런던에서 커피 한 잔이면 글로벌 인맥이 쌓인다는 이야기 믿으시나요? 오늘은 영국에서 일하면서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경험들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야기할 건 바로 글로벌 네트워크입니다. 영국은 다양한 나라 출신의 사람들이 함께 일하는 다국적 기업이 많죠. 출근길에 들른 커피숍에서 옆 테이블에 앉은 사람이 아마도 다른 대륙에서 온 동료일 수도 있습니다. 영국에서는 유럽, 아시아, 아프리카, 미주 등 세계 곳곳에서 온 사람들과 함께 일할 기회가 많아요. 이런 환경에서 동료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다양한 시각을 배우고 자연스럽게 글로벌 인맥을 쌓게 됩니다. 글로벌 네트워크는 업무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엄청난 자산이 될 수 있죠. 다양한 국가의 동료들과 일을 하다 보면 각 나라의 비즈니스 관습과 문화도 자연스럽게 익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인맥이 나중에 다른 국가로 진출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찾을 때 든든한 힘이 될 거예요. 일 외에도 점심시간이나 사교 모임을 통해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. 글로벌 인맥은 이렇게 일상의 작은 순간에서도 만들어진답니다. 두 번째는 문화적 적응력입니다. 영국은 전 세계에서 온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다문화 사회죠. 그래서 처음엔 낯선 문화와 마주치게 될 수 있어요. 처음에는 낯선 문화에 적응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.